양변 제곱할 수 있잖아. 맞지? 그러면 여기 B를 뭐라고, A를 뭐라고 쓸 수 있을까?
X.
아, 여기 파란색 잘 보이려나? 요게 A를 B-1로 쓸 수 있지. 맞아? C를 뭐로 쓸 수 있어?
플러스.
B 플러스 1로 쓸 수 있어. 이거 그냥 B로 내릴게. 천천히 적으면서 들어도 된다. 자, 이거 그러면 다 더하면 몇 B야?
3B요.
3B가 N제곱이잖아. 그러면 이게 무슨 수라 불러? 제곱수죠. 제곱수. 제곱수야. 제곱수. 그러면 이 B라는 것은 3은 무조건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 돼. 그치? 3 곱하기 세모 제곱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럼 세모에 몇 들어갈 수 있어? 세모 1 들어갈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 다음에 뭐 들어갈 수 있어?
2 들어갈 수 3 들어갈 수
또 3 들어갈 수 있지. 4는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?
없어요.
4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?
못 들어가요.
없어요. 그 이유가 뭘까?
100 이하라고, 아니 100 미만이라고 했는데.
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0 미만이어서 그런 거야. 이 4가 들어가 버리면 이게 100보다 커져 버리거든? 그래서 1 들어간 거, 2 들어간 거, 3 들어간 거까지가 답이야. 얘가 3B잖아. 3B, 그치? 3B니까 100이고 B는 뭐야? 3분의 100보다 작아야 되지. 대충 뭐 33.xx 맞아? 맞아? 이 33.xx보다 작아야 돼. 그럼 4가 들어가면 3 곱하기 16이니까 얼마야? 48이지. 안 되지. 요건 되지, 이 세 개는. 그럼 B값 될 수 있는 거 뭐야? 3 곱하기 1의 제곱이니까 3 가능하지. 또 뭐 돼? 12야?
네.
또 27 이렇게 되는 거잖아.
27.
그치? 이해됐나? 순서쌍 몇 개?
3.
3개인데 순서쌍을 정확히 써보자. 자, 첫 번째 가운데 3이고 두 번째 가운데 몇이야? 12, 세 번째 가운데 몇이야?
27.
27. 야, 문제 바뀌면 이렇게 바뀌겠지. 개수 쓰라고 안 나오고 순서쌍 3개를 쓰시오. 순서쌍을 다 쓰시오라고 나와버리면 개수만 써버리면 이미 틀리는 거야. 얼마야 여기? 2. 이해돼? 그 다음에 여기 몇이야? 11, 11, 13, 또 26, 27, 28 이렇게 딱 세 쌍을 써줘야지. 정리하세요.